우와, 유티형 1부 리그 너무 기대되르.
맞아. 1부에는 2부보다 재밌는 게 많아.
오, 유티 돌아왔구나. 어, 헤르도 왔네. 헤르야, 그래서 K리그 1은
제가 소개할 겁니다.
야, 내가 소개할 건데 왜 가로채?
명예반장이 2부에 있기 때문에 마지막 반장인 제가 소개하는 게 맞습니다.
난 리그 1 우승에다가 코리아컵 우승까지 더블 우승을 따냈는걸. 아이고, 신입한테 이 꼴을 보여주는 게 맞냐? 역시 근본도 인기도 많은 내가 가이드를 해야. 본인은 97년도쯤에 나온 주제.
하극상 부리지 맙시다. 차라리 밈적으로 인지도가 높은 내가 낫지 않드?
그렇다 해도 넌 나쁜 의미로 유명하잖아. 우리한텐 커뮤니티란 게 있어요.
으어, 헤르야, 빨리 짐 싸!
유티형, 무슨 일이길래?
시드랑 나이트는 싸우기만 하면 전쟁이야! 특히 만약 아길레온 형아까지 끼어든다면.
아이 참, 헤르 좀 일부 체험시켜주는데 왜 저리 소란스럽냐? 야, 니네 왜 여기 있냐?
피난 왔죠요!